이제부터 시작한다. 하온유TV.
안녕하세요. 저는 하온유의 온유.
저는 하온이의 하온이에요.
그래 한번 깡 해볼 거예요.
맞다. 타코스. 네, 바꿔보자. 오! 될 거야. 오, 오, 오.
나
아, 무서워.
아까 누나가
조용히 해.
얘 뭘 부셔.
조용히 해. 저는 하온유TV의 하온이.
저는 하온유TV의 온유입니다. 하지만
안녕. 맛있다.
구독 안 누르면 온유가 찾아가고요.
좋아요를 안 누르면 하온이가 찾아가고, 안 누르면 찾아가서 물어뜯어요.
알림 설정 소미가